싱크대 수전을 길게 빼서 사용하고 싶은데 뻑뻑하거나 잘 빠지지 않는다면 싱크대 하부장 안쪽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. 무게추 걸림 현상이 있거나 호스가 꼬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무게추 걸림 현상입니다. 메탈 호스 중간에 이렇게 동그란 부분을 무게추라고 부르는데요. 무게추는 말 그대로 호스의 무게를 아래쪽으로 쏠리게 하여 수전 사용 후에도 스르륵 호스를 안쪽으로 당겨주죠. 이 무게추가 주방용기나 보일러 분배기 등에 걸려 있어 수전을 빼지 못했던 겁니다. 걸려있던 곳을 확인하고 제 위치로 무게추를 빼주세요. 그리고 헤드 부분을 다시 당겨 걸림 현상이 없는지 다시 확인해주세요. 간혹 무리하게 당기게 되면 무게추뿐만 아니라 주변 용기나 분배기 등에도 손상이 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두 번째, 호스꼬임 현상입니다. 밖으로 빠질 정도로 길이가 있다 보니 안쪽이 이렇게 꼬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꼬임 현상이 심하면 물줄기도 약하게 나올 수 있으니 꼭 풀어주세요. 꼬임을 풀기 위해 수전 헤드 부분을 잡고 당겨줍니다. 당긴 상태에서 꼬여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. 헤드를 넣었다 빼보면서 다시 확인해주세요.